칸트는 모태솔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는 독신으로 살다 죽음. 그는 다른 독신 철학자와는 달리 그 어떤 원인을 알 수가 없습니다.
너무 진지해서.
<laughs> 너무 진지해서.
어, 아니면 대화가 통한 여자가 없어서.
어.
아니 근데 칸트가 항상 토론을 가지는 시간이 있었대요.
음.
사교적인 사람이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유명했어.
사교적인 거랑 여자 잘 사귀는 거랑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 아닐까.
근데 관심도 없었던 건 좀 신기한 것 같아요.
네.
여자들은 어떤 남자들을 싫어할까?
이게 요즘에 막 동성애도 있긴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사람이 다 모두 다 여자 남자 좋아하진 않고 무성욕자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아, 아, 무성애자.
어, 무성애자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케이스일 수 있다.
칸트한테 구혼이 들어왔대요. 하고 실제로 칸트가 그 구혼을 허락을 했는데 안 됐대.
아,
왜냐하면은 그 구혼을 받고 나서 고민을 너무 길게 해가지고 고민하는 사이에 시집 갔대. 연애는 꽂혔으면 밀어야 되는데 얘는 계산하기 시작하는 사람이 시뮬레이션을 돌려 머릿속으로.
음,
그것도 아주 장기간. 그 나는 이 여자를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를 좋아하, 좋아하게 되면 뭘 어떻게 해야 되라고 해서 장기간의 계획을 쫙 세울 동안 지도를 주냐고. 몇 개월을 고민하고 몇 년을 고민하고 그런 이런 남자들 중에 이런 사람 많아요. 나도 그렇고.
그런 것 같긴 하네요.
근데 저는 모든 걸 다 경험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사랑도 꼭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분야라고 생각해요.
그럼 안 돼. 그거
사랑도 그렇게 생각하세요? 굳이 뭐 꼭 해봐야 되는 건가, 사랑에 대해서?
꼭은 아닌 것 같아요. 어릴 때부터 관심 있는 사람 있고 관심 없는 사람 있잖아요.
그렇죠.
그걸 억지로 한다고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칸트도 관심이 없지 않았을까?
맞아.
이런 생각.
제가 이거를 왜 발제를 했냐면 다른 철학자들은 제가 비트겐슈타인이나 쇼펜하우어, 이 니체 다 달았잖아요. 칸트는 가정환경이 나쁘지 않았어요. 모성애를 많이 받아서 어머니를 되게 사랑했던 사람이거든요. 모성애를 받았으면 여자한테 그게 가게 돼 있다고 해요. 쇼펜하우어나 니체 같은 케이스는 좀 불온하잖아요, 여자 관계가. 근데 왜 칸트는 이렇게 사랑받고 자랐고 가치관도 바로 섰는데 또 불구하고 못했을까 생각을 했는데, 제가 내린 결론이 뭐냐면 아마 칸트는 여자를 만날 때 예를 들면은 이성적으로 되게 치밀하신 분들은 연애하기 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연애를 하면은 받아줘야 되는 모든 걸 이제 포용해야 되는 게 많아요. 포용한다는 거는 뭐냐면은 모순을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벌어진다는 거예요. 연애 상황에서는 특히 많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. 나중에 결혼을 하고 가정을 가지게 되면 더 많이 생겨요. 왜? 팔은 안으로 굽어야 된다. 정의와 진리와 뭐 선행 이거 개념을 떠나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. 가족을 위해서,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. 여자들이 그걸 원해요. 일반적인 여성들은 나에 대한 더 관심을 가지고 했으면 바라는 게 여성들의 마음인데, 이 사람이 사회적으로 이런 뭔가 자리에 있고 사회적으로 도덕을 하고 철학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팔이 안으로 굽어야 되는데 불구하고 자기가 너무 정의롭게 되면 힘들지 않을까.